세계적으로 보더라도 다 정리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국빈 방문을 할 때는 12월은 잘 하지 않죠. 왜냐? 상대국에서도 바쁘고 여기도 바쁘고 하니까 12월에는 초청을 하지 않는 것이 정상이고 가지 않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런데 드디어 갔어요, 갔어, 갔어. 이재명이 갔어요. 제발 오지 않길 바라면서 중국에 갔습니다. 중국에 국빈 방문하러 간다고 하면서 시진핑을 만나러 간다고 하는데, 자, 중국이 왜 이재명을 국빈 방문을 시켰을까요? 말이 국빈 방문이지 사실은 중국이 마두로 이 체포작전을 몰랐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중국에서 원유를 수입하는 국가 어딥니까? 이란이죠. 근데 이란은 지금 어떻게 됐죠? 완전 난리가 났죠? 이란도 지금 화폐 가치가 하락하고 그리고 독재 정권으로 계속되고 있으니까 10대에서 난리가 나서 이란이 지금 내부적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이란을 통해 가지고 석유를 가지고 무기를 수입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가 완전히 본거지가 무너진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베네수엘라도 무너져, 이란도 무너져, 게다가 러시아도 마찬가지죠. 이란을 통해 가지고 무기 수입하고 있는데 완전 무너져 버렸죠. 그렇게 친중 1대1로 1대1로를 만든 중국의 거점지들이 다 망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급해지니까 이재명을 호출했죠. 재명이 come on. 재명아, 리자임이 올 거야 안 올 거야? 안 올 거면 알지? 청구서 갖다 주는 거야. 자, 중국말은 역시 표현이 안 되네요. 제가 이 중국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